이것을 알고 있다면 부동산 매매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알고 있으면 부동산 매매로 집을 사고 팔 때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요거 두 개의 상반된 뉴스가 있습니다. 하나는 최근 뉴스고요. 하나는 이십이 년 십일월 달 뉴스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 구십육 점 사에서 구십팔 퍼센트로 기준선 돌파라고 했고요. 매매 수급지수가 있습니다. 요, 요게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요게 이번 주 기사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십사 년 유월 셋째 주 기사고요. 상반된 기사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십이 년 십일월 달인데 이때는 불황이었겠죠. 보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육십 선이 붕괴되어서 십 년 삼 개월 만에 최저치라고 이렇게 말을 했죠. 자, 제가 일부러 두 개의 상반된 뉴스를 갖고 왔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그 한국부동산원에서는, 한국부동산원에서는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를 항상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수요 공급을 이 비중을 지수화한 건데 기준이 백보다 높으면, 어, 매수자가 많고 낮으면, 어, 매도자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쪽으로 가고 있냐면 매도자가 많은 쪽, 가장 최저였을 적에는, 어, 칠십 정도, 육십 정도였었는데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다시 내용을 살펴보면요. 어, 이십사 년 유월 셋째 주가 구십팔이죠. 구십팔. 이게 백을 넘으면은 이제 매도, 매매자, 매수자, 매수자가 왕, 더 훨씬 더 많아진다는 뜻이니까 전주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십이 년 십일월 셋째 주는 하락해서 최저점이었다는 겁니다. 이때 지금의 거래량은 오천 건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때 서울, 아니, 서울의 거래량은 이때 오천 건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 이때는 거의 한 사오백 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열 배 차이 나죠. 서울의 거래량이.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 이십일 년 이렇게 한번 찾아보니까 역시 자, 이십일 년 이월 팔일 날 백십일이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살려는 사람이 훨씬 많다는 뜻인데 점점 점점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이십이 년 십일월쯤에는 육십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거의 구십육까지 회복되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걸로만 봐서도 벌써 부동산 시장이 많이 회복돼서 어 거의 그 최고가를 향해서 어 전반적으로 가고 있다. 근데 아직 구십육 정도 되니까 어 조금 더 올라가야겠죠. 뭐 그런 이런 뉴스죠. 그 다음에 노도강까지 매물이 줄고 가격이 오르고 저가 어 매물, 매물부터 순차 거래된다. 이 정도가 된 거죠. 자, 그래서 한국부동산원에서도 어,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도 사 주 연속 올랐다는 이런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은 뭐 한 십삼 주 계속 올라줬는데 전반적으로, 어, 노도강은 조금 하락을 했다가 사 주 전부터 올라줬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이 평균값이 전체가 다 올라준 겁니다. 예, 그런데 자, 이런 통계를 봤을 때 이것을 알고 있다면 부동산 매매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이게 뭐냐 이 부분인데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부동산 돈을 버는 건 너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 간단하게 예, 뭐 그, 그 돈이 없어서 문제지 예, 돈을 벌 수 있는 건 간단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이 말입니다. 부동산 통계는 실수요보다 한 박자 느립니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말은 뭐냐면 부동산 통계를 참고는 하되 이미 실수요는 조금 더 빨리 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나온 통계 자료를 받아봤을 적에는 이미 거래가 끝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는 이미 실수요자들은 조금 더 빨리 움직인다는 거죠. 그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통계를 받아봤을 때 한 단계 조금만 더 빨리 움직인다면 다음 단계를 찾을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도 이런 상황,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 박자 느리기 때문에 어, 통계는 실수보다 한 박자 느리거든요. 그렇다면은 역으로 지금은 어떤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가. 잘 보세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지금은 이미 마용성의 어, 옛날 최고가의 추격 매수가 일어난다는 기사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추격 매수에서 그걸 떠나가지고 얼마나 더 오를 수 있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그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그래서 어, 서울의 주요 지역이 오르는 건 맞지만 이제 앞으로 더 얼마나 오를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도 핵심 지역은 이미 오르기 시작했죠. 그러면 외곽 지역들, 뭐 예를 들어서 더 먼데, 뭐 의정부라든가 뭐 시흥, 뭐 안산, 뭐 이런 쪽 있지 않습니까? 외곽 지역들, 양주, 뭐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외곽 지역들도 상승세를 탈 것인가? 그 다음에 어, 지방의 핵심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뭐 대구, 뭐 부산, 뭐, 뭐, 뭐 청주, 뭐 이런 지방의 핵심 지역, 너무 외진데 말고요. 핵심 지역도 오를 것인가? 이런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계가 나온 다음에 움직이지 마시고 통계가 나오기 전에 조금은 더 빨리 움직이는 것이 조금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 그런 포인트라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통계는 실수요보다 한 박자 느리기 때문에 이왕이면 아까 두 가지 사항을 좀 염두에 두시고 먼저 가서 기다리시거나 한번 가격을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어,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어떤 통계가 나와서 참고는 하되 그 차 나온 통계 이전에 먼저 실수요자들이 움직인다는 것. 그래서 조금 수익을 실현하실 분들은 어, 흐름을 참고는 하되 조금 더 먼저 가서 어, 한번 어, 이런 부동산이나 시장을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